뭐 강계리 사랑해?
갖고 싶다 강계리 5번. 여러분.
야, 이거 뭐야? 공개 연애야 이게?
뭐야?
아니 말을 너무 노골적인데?
용기가 있나?
부탁드릴게요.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안 해?
네. 오늘 고백할게요.
자, 5번이야. 시작.
갖고 싶다 강계리.
한 번. 너무 작지 여러분?
갖고 싶다 강계리.
아직 상해에서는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야, 이렇게 수줍냐?
다 같이 해주세요. 갖고 싶다 강계리. 갖고 싶다 강계리. 갖고 싶다 강계리.
여러분,
야, 이광수.
들으셨죠? 갖고 싶다 하동은! 갖고 싶다 하동은! 전 세계에 소문내주세요, 여러분.
야, 넌 날 창피하게 했어.
자, 벗으세요, 벗으세요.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벗으세요. 아, 고생했어요.
와, 진짜 덥다.
아, 너무 웃긴다.
이제 곧 상하이로 출국하겠습니다. 남은 출전 선수 티켓은 단 2장. 출전 선수 훈련을 통과해서 상하이 그라운드를 누빌 수 있는 영광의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상하이행 비행기에 탑승하시겠습니다. 자, 출발.
예! 수고하세요.
많은 분들과 같이 이런 축구 자리에 함께해서 너무 제가 영광스럽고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런닝맨 팀에서 얼마만큼 잘해주냐에 따라서 경기의 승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런닝맨 이상 我们一面倒， 런닝맨 이상 我们一面倒。
자, 우리 축구 실력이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여기 뭐 준비되어 있는 거야? 뭐야?
만찬.
어?
와우.
뭐야?
아니, 팀별로 앉는 거래.
아, 팀별로?
저기 감독님, 캡틴 박.
우리가 이쪽이네.
그지? 설리?
어디 쪽?
감독 오늘 저 컨디션 얘기를 좀 드리자면은 석진은 좀 잠 많이 못 잤고요.
컨디션이 아, 푹 잤습니다.
예, 못 잤고.
제가 감독님 푹 자가지고요.
예, 종국이도 어저께 많이 못 잤어요. 이 친구 지금 제가 보기엔 여기 와가지고 컨디션 조절 실패했습니다.
컨디션 조절이.
이 친구.
예.
아니요.
그리고 시차 적응 좀 안 돼가지고 이 친구가 좀 굉장히 좀 피곤해하고 있고.
굉장히 좋은데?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시차가 1시간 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 한 시간이라도 시차가 있잖아요.
시차가 1시간 나는데.
아, 어쨌든 우리 감독님이 다 선발하시는 거니까.
예.
예.
저 감독님 혹시 다 나가면 안 됩니까?
다요?
예.
그건 안 되겠네.
한 3. 재밌습니다.
야, 아침부터 서운하다. 아침부터 서운해.
입만 안 서운해.
자, 상하이 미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네.
앞으로 두 단계 미션을 거쳐가지고 최종 선수 선발을 하게 되는데요.
예.
각 단계마다 선수를 한 명씩 뽑을 수 있는 권한을 주장한테 드립니다. 지금 한 팀은 주장이 없으시죠?
네.
예.
아, 자기 주장이 강하니까 이 친구가 주장이 자기가 굉장히 강한 친구, 자기 주장이.
아, 우리 주장 주세요. 뭐 구자철 선수가 안 나오니까 또 다른 또.
굉장히 주장이 강하신 분으로 세계적인 축구 스타를 모셨습니다.
아, 그래요? 응?
지금요?
세계적인
영어로 한번 불러주세요.
영어로는요.
어?
Excuse me.
누군데요?
아, 외국분이에요?
Nice to meet you. Welcome.
Come in, please. Welcome to Running Man.